한글 자판을 설치하는 방법 동영상입니다. 아, 안드로이드 오를 처음에 설치하시면 영어로 나와요. 검색을 하면. 그래서 이게 한글 자판을 설치해야 되는데, 이 보면 어플 중에 플레이스토어라는 어플 있어요. 이 누르시고, 그러면 여기서 어, 검색해서 네이버 키보드, 이 네이버 키보드를 찾으시면 됩니다. 영문에서 네이버 치면 네이버 키보드, 네이버 키보드를 하시면 여기 네이버 스마트보드라고 뜨죠. 이때 설치를 누르시면 됩니다. 설치 누르시면 설치가 되죠. 이게 오십 퍼센트. 네, 설치되셨으면 열기 누르면 이런 게 뜹니다. 이 화면이. 여기에서 건너뛰기 누르시고 여기 스마트 위치를 켜주세요. 그러면 여기 네이버 스마트보드 활성화 확인, 확인, 확인 누르시고 그 다음에 다음 화면에서 네이버 스마트보드를 선택하세요. 여기 선택하시면 되고 스마트보드가 준비되었습니다. 두 번씩 하시면 됩니다. 두 번씩 하시고 그러면 된 겁니다. 이렇게 되면 여기 어플에 보면 여기 네이버 스마트보드라고 설치되어 있죠. 자, 이렇게 되면은 유튜브를 들어가서 검색을 하면 이렇게 한글 자판이 뜹니다. 이렇게 하면 영어로 바뀌고 한글 뜨고, 이렇게 하면 숫자, 네, 이렇게 되는 겁니다.